페이지 수는 구약전서 329페이지입니다. 여호수아 7장 16절에서 마지막 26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7장 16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가 행한 일을 네게 알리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져갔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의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사람들을 전도할 때 세상 사람들이 이 전도에 있어서 가장 거북하게 듣는 소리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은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가정에서 또 삶의 자리에서 누구보다도 또 착하게 또 꺼리낌 없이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전도를 하다 보면 또 전도의 내용들을 듣다 보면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인간은 당신은 죄인입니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 될 수 있을까? 또 우리 안에 선한 것보다 악한 것이 더 많은 이유가 무엇일까? 아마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할 때 또 한 번 정도는 내가 정말 죄인일까? 또 내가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고 또 누구한테 해코지나 또 나쁜 그런 일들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내가 죄인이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중요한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이러한 질문 앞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인간의 인류의 아담의 대표성, 그리고 이 유전성의 원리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이 대표성의 원리는 아담이 인류의 대표이기 때문에 우리도 당연히 이 죄인이다라는 그런 원리예요. 보통 우리가 이 국가대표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 국대라고도 얘기하죠. 그런데 이 국대라고 얘기할 때 그 의미 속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나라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에 따르는 책임 또 역할들이 그 대표 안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은 인류의 첫 사람이고 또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지으셨던 그런 존재인데, 아담이 결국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을 통해서 로마서 말씀을 보면 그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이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그 죄로 인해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결국 우리도 이 죄가 있고 결코 죄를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점점 살아보면 또 내 자신을 들여다보게 되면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고 또 누구보다도 착하게 살아왔는데, 그런데 내 모습들을 하나하나 보게 되면 언젠가부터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시기하고 또 질투하고 또 내 마음속에 나도 모르는 그런 욕심들, 이러한 죄된 모습들이 하나하나 쌓여있는 그 모습들을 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죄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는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여호수아의 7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여호수아 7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후에 여리고성의 전투에서 통쾌한 승리를 거두고 난 이후에 계속적인 승리를 기대하는 가운데에 7장은 아이성 앞에 도착하게 돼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처음으로 최초로 패배를 맛본 그런 내용이 바로 여호수아 7장의 말씀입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해하기보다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장면의 내용이에요. 여리고 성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셨고 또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곳 가운데에 애굽을 통해서 애굽에 나와서 40년의 광야를 지나 이곳에 데리고 오셨다면 아이성만큼은 여리고성 못지않게 하나님께서 당연히 그 성 앞에서 무너뜨리시고 전쟁에 승리케 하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아이성 앞에서 처음으로 큰 패배를 이제 맛보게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 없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을까라는 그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아이성의 전쟁에서 패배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지 못했던 인간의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21절 말씀을 한번 20절, 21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져갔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아멘. 그러니까 아간이라는 사람이 무엇을 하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희가 이 여리고 성에서 이제 하나하나 이겼던, 또 그 안에서 얻었던 그 모든 물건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 물건들 온전하게 다 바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아간이 어떻게 합니까? 그 중에 일부를 가져가게 돼요. 하나님의 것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 오늘 본문에 보니까 외투 한 벌, 또 은 200세겔, 그리고 금덩이 하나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물론 하나님께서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지만 21절 끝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금덩이 하나를 보고 어떻게 했어요? 탐내어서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욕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내 뜻대로 행하는 그 아간의 결정적인 어떤 이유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골로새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탐심, 욕심, 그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상 숭배라고 얘기해요. 왜 그렇게까지 얘기할까? 오늘 아간의 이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그 자리 앞에서도 탐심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 있기 때문이에요. 아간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보다 욕심, 하나님보다 더 이루고 싶은 그 욕심이 결국 탐심으로, 우상 숭배로 그렇게 이어나감을 통해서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는 아간의 죄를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상 숭배가 아니겠습니까? 예전에는 어떤 조형물, 어떤 형체를 가진 그런 자리를 우상이라고 얘기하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내가 더 좋아하는 것, 더 마음에 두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이고, 그 우상 숭배의 그 자리에 있는 욕심, 탐심이라는 아주 하나님 앞에 하지 않아야 될 죄가 그 안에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습을 알고 계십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조금 더 보게 되면 그가 어떻게 합니까? 이러한 물건들을 감추었다라고 얘기해요. 21절 후반절에 보게 되면 내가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어떻게 했어요? 감추었다라고 얘기해요. 22절도 마찬가지죠. 22절에 보니까 22절에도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내가 이러한 욕심 또 범죄를 행했던 일들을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감추었기 때문에. 그렇죠? 아무도 아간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알고 계신 한 분이 계셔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도 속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밑에 있는 감추어져 있는 우리의 죄까지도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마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셨더라면 누가 아간이 그 물건을 훔쳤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의 장막 가장 밑에 감추었던 그 일들까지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죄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미 그 일들을 통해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지파대로 다 그 하나하나 지파를 뽑아서 결국 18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를 그냥 넘기지 아니하시고 이 죄가 해결될 때까지 아이성 앞에서 전쟁을 패배하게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아마 오늘 이 말씀에서도 로마서의 말씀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라는 이러한 말씀이 여호수아 7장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다시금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 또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그 죄를 끄집어내서 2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아골 골짜기로 데리고 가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을 도로 불사르고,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결국 그 심판을 통해서 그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아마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이미 아간이라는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의 물건을 훔쳤던, 누구도 모르는 감추었던 그 물건을 이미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아이성 전쟁의 실패를 통해서, 그리고 그 실패의 자리에서 오히려 아간이라는 이 한 사람을 이제 색출하는 그런 일들을 감행했던 이유가 무엇일까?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너희의 공동체 안에 아간이라는 한 사람이 온전한 하나님께 드려야 될 물건을 가지고 갔다, 그를 심판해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는데 오히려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지파대로 데리고 와서 하나하나 뽑으면서 오늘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한 일들을 하나하나 진행합니다. 16절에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또 유다 족속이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라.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이런 여러 가지 절차를 통해서 결국 아간이라는 그 한 사람을 사람들 앞에 이제 보여주게 돼요. 아마 이러한 장면을 통해서 누구보다도 그 물건을 훔쳤던 아간, 그의 마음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진작 그 아간을 뽑을 수 있었지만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 아간에게 원하셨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아마 하나님이 그 아이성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패배를 안겨주었을 때 가장 먼저 마음속에 불안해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점점 마음의 이 양심의 그런 모습들이 흔들렸던 그 사람이 누구였겠습니까? 아간이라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것을 훔쳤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아이성 앞에서 이러한 어려운 큰 전쟁의 실패를 안겼구나라는 그 마음이 가장 먼저 생겼던 사람이 아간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분명히 내가 정말 뽑힐까? 이런 마음보다도 하나님은 오히려 그 자리에서 그 과정을 통해서 가장 먼저 아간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범죄를 회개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너가 이 모든 과정의 결과가 나오기 전에, 심판의 마지막 끝자락에 임하기 이전에 스스로 그 자리에 나와서 너의 죄를 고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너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뜻을 돌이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말씀을 보게 되면 한 사람을 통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사망이 들어왔지만 이와 같이 한 사람이 또 순종함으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의롭다 하심의 생명을 얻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이전에 한 사람을 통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면 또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서 다시금 용서받을 수 있는 그 은혜를 너에게 주었다면 너희가 그 은혜 앞에 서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루빨리 죄된 우리의 모습들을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오면 그 한 사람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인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오늘 이 여호수아 7장의 말씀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들여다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한 사람의 죄가 결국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았다라는 그 말씀을 넘어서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 언젠가는 하나님의 마지막 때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 반드시 이 땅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까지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감추었던 죄인이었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빨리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와 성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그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예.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만큼 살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 안 있으면 우리도 천국을 가야 하고 또 이 땅에서 마지막 삶을 준비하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죄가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던 것들을 다시금 고치지 않으면 오늘 본문의 아골 골짜기에서 심판을 받았던 이 아간의 삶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도 여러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유보하시는 이유, 여전히 마지막 종말을 기다리시는 가장 큰 이유는 죄인이었던 아간 같은 그 사람들이 다시금 마지막 때까지 돌이키고 또 죄인임을 고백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여서 2025년도를 시작할 때 우리의 삶의 자리에 누군가 전해야 될 사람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예. 이제 나중에 되면 하나님이 그 죄를 다 이제 감추었던 죄들을 다 드러내실 마지막 때 앞에 하루빨리 우리가 함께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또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갈 수 있는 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우리의 감추었던 죄들 하나님 다 아시는데 그것들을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늘 의인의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다 알고 있지만 여전히 그런 가운데서도 기다려주시고 또 유보하시는 이유는 이 땅에 죄인된 수많은 사람들, 마지막 때에 더 이상 용서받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살리시고 또 일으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도 삶의 자리에서 늘 회개케 하여 주시고 또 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그 자리에 흐르게 하여 주셔서 하루빨리 아간과 같은 그 사람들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다시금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자리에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